제가 이제 이 년 전에 올린 감도 찾는 사이트거든요. 근데 이게 사실 제가 감도를 찾고 싶어서 여기저기 검색을 해보다가 제가 써보고 이게 너무 좋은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이 영상을 제가 만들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조회수가 무려 백팔만 회를 지금 이제 음. 제가 이 영상을 찍었을 때 저는 이제 감도가 영 점 오가 나왔거든요. 근데 이제 좀 컨디션에 따라 조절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영 점 사팔이라는 감도를 쓰고 있는데 최근에 좀 다시 해보고 싶더라고요. 과연 내가 이 년 만에 다시 해도 영 점 오가 나올지 아니면 다른 감도가 나올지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원래는 psa Method Calculator라는 그거를 썼었는데 이것도 똑같은 것 같아. psa Perfect Sensitivity 유아이가 조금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깔끔하고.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거를 써서 이 년 만에 한번 감도를 찾아보려고 합니다.
아무래도 이제 나이 드셨는데 고감도 쓰셔야죠.
<laughs>
손목 나가요.
야! 정교함이 생명이야. 알겠냐? 예, 알겠습니다. 간결하게 이제 설명을 드려보자면 예전에 했던 방법이랑 좀 다르게 해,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여기 base sensitivity에 뭘 적어야 되냐면 그 첫 번째 영상에서는 한 번 딱 껐을 때 다시 이 자리에 오는 감도 그거를 적는 거였거든요. 패드에 정직하게 직선을 딱 그어가지고 제자리에 오는 감도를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진짜 실제로 발로란트를 할 때 쓰는 움직임 방향으로 하는 게 더 좋겠더라고. 약간 이러, 약간 이렇게 자동차 와이퍼처럼. 나는 마우스를 이렇게 쓰니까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. 가보자고! 한 영 점 팔삼? 오! 근데 잠깐만, 영 점 팔삼일? 어? 이것도 괜찮은데? 영 점 팔삼일? 자, 그러면은 여기에 영 점 팔삼일. 오, 아, 세 번째 자리는 안 나오는구나. 내가 입력한 기본값에서 로어 값, higher 값 나오죠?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. 영 점 사이. 이걸로 한번 어려움을 쳐서 몇 개를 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. <clears throat> 열여섯 개. 일 점 이오는 너무 빠를 것 같은데? 야, 열두 개. 이거는 확실히 저는 로어 값이 더 편했던 것 같아요. 이거를 일곱 번 하면 돼요. 이번에 이 사이트가 더 편한 게 이렇게 선택하면 돼. 나는 이게 더 좋았어. 그러면은 두 번째 턴이야. 영 점 삼일이랑 영 점 구삼 써보는 거야. 와, 그래도 higher 값이 더 나았던 것 같아요. 삼일은 이거 너무 느려서 답답했어. 답답해.
<clears throat> 그래도 사십삼보다는 사십팔이 좀 나았던 것 같아. 그러면은 제 감도는 영 점 사육이 나왔다. 나 아까 전에 되게 잘 쐈을 때 그 감도 몇이었지? 사십사였나 그게? <laughs> 홀리 씨! 사십사 다시 한번 써봐야겠다. 영 점 사사가 나 너무 찰떡인 것 같아. 그냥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영 점 사사라는 숫자가 마치 나를 위해 태어난 숫자인 것처럼 느껴. 아, 이제 너무 찰떡인데? 이 영 점 사육은 그냥 음, 괜찮네 이 정도였고, 저는 오히려 결과적으로 나온 값보다 중간에 나온 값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영 점 사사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
들어가면 어차피 스프레이 썸.
<clears throat> 야야야! 결과! 이 년 만에 다시 감도 찾기를 해봤는데 과정 중에 알려준 감도가 너무 찰떡이어서 그걸 쓰게 됐다. 백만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캐링!